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입니다. 민주파출소 정례 기자회견하겠습니다. 오늘 민주파출소의 성과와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출, 민주파출소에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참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누적 방문자 수는 이십만 명을 돌파했고요. 사만 육천여 건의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정의로운 목소리와 참여가 민주주의를 지키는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민주파출소에 접수된 제보를 분석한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접수된 주요 매체는 네이버가 삼십칠 점 일팔 퍼센트이고요. 뒤를 이어 유튜브 십오 점 오육 퍼센트, 주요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십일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 허위 조작 정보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광범위하게 유포되고 있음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아, 주요 제보의 키워드를 분석해보면 내란 선동 관련 제보가 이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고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악의적인 허위 정보가 십팔 점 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댓글과 관련된 제보는 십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어서 공산당과 관련된 제보가 십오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부정선거와 관련해서는 집단 댓글 활동이 의심되는 사례들이 다수 제보되었습니다. 수천 개의 댓글이 조직적으로 달리고 있다는 제보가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어 허위 정보 유포가 단순한 개인 행위가 아니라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보이고 있다는 정황입니다. 아, 이는 최근 비상계엄의 원인을 부정선거 증거 찾기로 몰아가며 중국 공산당이 개입했다는 터무니없는 허위 사실과 관련된 언론 보도와 글을 어, 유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위 조작 감시단은 제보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십이 대 총선에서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사십여 명이 부정선거로 당선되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유튜버 두 명을 검찰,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가 초등학교 시절 여학생을 성폭행하고 살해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게시글 이백십육 건에 대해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 조치를 완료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접수된 유튜브의 팔천 건을 모니터링해서 추가 고발할 예정입니다. 민주파출소의 이러한 활동은 허위 정보를 차단할 뿐만 아니라 올바른 정보가 확산되도록 돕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는 점을 아울러 보고드립니다. 특히 민주파출소의 제보 접수와 대응 과정을 통해 허위 사실이 밝혀지고 그로 인한 댓글창에서 자정 효과가 이끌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민의 올바른 제보와 실시간 대응이 허위 정보 유포자들에게 강력하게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정보 환경을 만드는 데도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파출소의 성과를 방해하려는 조직적인 시도도 있었다고 어, 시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십사일 민주파출소를 대상으로 한 정교한 해킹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해킹 시도가 아니라 다중 아이피와 자동화된 도구를 활용한 사이버 테러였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 삼천이백여 건의 의심스러운 데이터베이스 query를 어, 확인되었으며 방화벽 시스템이 이를 즉각 차단했습니다. 이외에도 국민의힘과 관련된 지지단체들은 민주파출소의 활동을 방해하기 위해 허위 제보를 선동하고도 있습니다. 특히 민주파출소의 허위 조작 정보 대응을 국민검열이라며 왜곡하고 여론을 호도하려는 시도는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심각한 행위로 지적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허위 조작 감시단은 이러한 방해에도 굴하지 않고 어, 끝까지 잘 해 나가겠습니다. 민주파출소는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참여를 바탕으로 허위 정보를 차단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협력은 허위 정보에 맞서는 큰 힘입니다. 앞으로도 정의롭고 진실된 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칠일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허위조작감시단 일동입니다. 감사합니다.